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칠월 십칠일 열한 시 삼십구 분입니다. 전면에 보시는 것은 이제 등대 오름길에 올라가는 길을 이제 역으로 내려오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저희 지금 상속자들 촬영지 이천십삼 년 방영된 에스비에스 상속자들의 주인공 은상이 어머니와 함께 도망쳐 나와 살게 된 집을 촬영한 등대고, 등대 오름길과 함께 어우러진 동해의 멋진 풍경이 보여지는 곳인데, 아마 지금 봐서는 저기지 않을까. 저게 지금 여기 구조랑 맞게 돼 있으면은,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촬영을 한번 내려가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저기는 이제 <clears throat> 뭐 중간중간에 이러한 조형물들하고 사진 찍는 포토존이 잘 발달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등대 오름길로 올라오고 있고요. 일, 이, 삼, 사들이 뭐 살던 일, 이, 삼 길을 통해서 갈 수도 있는 곳들이 많이 있고, 지금 이제 아까 보실 것처럼 이제 상속자들 차은상 여주인공이 살던 집을 통해서 가는 곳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이쪽 코스를 이제 거의 대부분 뛰면서 마지막 남은 코스를 이동을 하면서 이쪽 차은상이 살던 집 코스로 한번 이동을 해보면서 어, 계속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